저요?
미친.
드래곤 빠사지오라고 들어보셨나요?
나중에 기회. 아, no.
안녕하세요. 뮤지컬하는 언니들의 민기입니다리. 후. 제가 지금 어, 규현이 지킬앤하이드 퇴근길에 왔어요. 이유는 배우님이 너무 바쁘셔서 <laughs> 브이로그 진행이 안 돼가지고 제가 오늘 퇴근길에 데려다 드리려고 지금 여기 샤롯데 앞이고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우, 뒤에서 올 줄 알았는데 뛰어오네요. Hey man, yo, what's up, girl, man?
언제 언제 바꿨어요? <laughs> 언제 언제 바꿨어요?
아니, 어디 계세요, 다른 분들은?
저 앞쪽으로 가시면 저 유한 씨가 오세요.
아, 그래요? 계시는군요.
저 장진수 유한 씨 아니요. 어, 퇴근길 하시나 봐요.
자, 인사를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차 조심해. 어.
어.
아니, 아.
많이 찍어주세요. <laughs> 나가도 되죠?
꼬라지 말이 아니네. 그 뮤지컬한 언니들.
아, 예.
아, 잘 보고 있어. 이번에 오징어 게임.
너무 바빠가지고 촬영을 자꾸 못해가지고 제가
제작자예요.
어.
그냥 데리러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고생 많았네.
저, 제 매니저예요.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매니저네, 그러면.
음.
아이고, 참.
제가 조만간 보러 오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얼굴 보러 봐요. 반가웠어요.
다음에 같이 작업 한번
반가웠어요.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보세요.
되면
안녕!
간다고.
안녕, 적샤흐!
조심히 가세요.
어떻게 할래?
어떻게? 누구랑 같이 가는 거야?
어, 남자 둘이야.
아, 남자 두 명이야?
<laughs>
아, 알았어. 어, 뭐야? <laughs> 네, 지킬앤하이드 배우님들과 함께하는 퇴근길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카메라에.
저요?
미친.
어색하네요. 할 때마다 어색하네요. 박규연입니다.
뒤에 계신 분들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멋있는 <laughs>
규현님.
네, 안녕하세요. 지킬앤하이드 하고 있는 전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킬앤하이드 하고 있는 김재현입니다.
의도치 않은 인터뷰.
갑자기 의도치 않게 지금 인터뷰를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정말 행복한, 네, 행복하고 영광이네요, 정말.
영광이네요.
그, 어떤 채널에 올라가는 건가요?
저 뮤지컬 하는 언니들이라고 우리, 우리 선생님께서
아, 그 채널이구나.
혹시 아시나요?
아, 본 적 있죠.
아, 본 적 있으세요? 진짜로? 어, 몰랐네요.
본 적 있어요.
선생님 조금 더 더해요.
막 다 같이 춤도 추고 막 질의
맞아요.
아, 뭔지 알겠다.
질의응답도 하고 막 규현이 노래하는 것도 있고.
왜?
이거는 그냥 사담인, 사담인데 그 이제 십일월부터 생방송 하거든요. 배우분들 약간 초대해가지고 토크도 하고
음.
음,
음.
약간 노래도 잠깐씩 약간씩 이제 하는 예능식으로 약간 라디오스타처럼 마치
이게 아닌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런 식으로. 시간 되시면 규현이랑 함께.
제가 라, 라이브를 보도록 할게요.
저는 낯가려서 그런 거 잘 못해요. 나를 찾고 싶다면 서쪽 하늘을 봐.
오늘 몇 번째지? 공연?
화수, 목, 금, 토, 토 여섯 번 했어요.
여섯, 여섯 번째, 여섯 번째 공연.
어, 얼마 안 됐네.
네, 한 번도 못 쉬었어요.
어떻게 괜찮으세요?
아,
예, 공연 어떻게 할만한가요?
아, 뒤질 것 같아요.
진짜 두 분도 다 앙상블이신 건가요?
아니요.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 세비지 폴.
<laughs> 뭐라는? 뭐라?
세비지와 폴 역할을 하시는.
아, 진짜?
지킬앤하이드의 중심이자
어.
네.
세비지 앤 풀을 맡고 계신 전걸 배우님입니다.
네, 저랑 위키드부터 함께 했어요.
음, 그렇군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오빠들이에요.
아, 사랑하는 분이셨군요.
네.
위험 발언 자제해 주세요.
우후. <laughs>
혹시 두 분은 학교가 어디이신지 여쭤봐도 되나요?
저는 경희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성악가예요, 우리 선생님.
성악가인 건 비밀이었는데 이렇게 막 노래를 잘 못해가지고 어 뭐야 형 성악가예요?
아.
근데 노래, 노래 왜 그렇게
<laughs> 왜냐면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게 그런 게
팝적인 걸 잘하세요.
어, 그럼
어딨어요, 형.
그래서 자, 재현 씨는 어디 나오셨나요?
최곤데? 여기
저는 단국대 학교를 가고 싶었지만
나 깜짝 놀랐어.
아, 가고 싶었지만
<laughs> 장난이고 이제 뮤지컬을 하기 위해 성악을 하다가 더 이상 배우면 안 되겠다.
음.
어,
뮤지컬을 하기 위해서 연기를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음.
어,
진학을 했다가 결국 서울예대도 졸업을 하지 못하고 현재 제적이네요.
어, 어,
주로 맛보기만 하고
음.
예, 성악가, 성악도 맛보고 <laughs> 연기도 약간 맛을 본 느낌이랄까?
다니시는군요. <laughs>
어,
그래서 다행히 이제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또 여- 서울예대를 다니는 와중에 이제 데뷔를 하게 돼서 현재
음, 영원히 졸업장은 그럼
아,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졸업장이.
그렇긴 하죠.
맞아요.
그래서 결론은 고졸입니다.
아,
어, <laughs>
고졸입니다.
괜찮아요.
예.
저도 칠 년 만에 졸업했어요. 단국대학교 졸업했습니다.
제가 팔 년 만에 졸업을 했어요. 그런 거 있, 많았잖아요. 뮤지컬 배우 하려면 대학교 나와야 되냐고.
맞아, 맞아.
아, 저 고졸입니다.
제가 고졸분 계시고 성악과 계시고 저희 뮤지컬과도 있고 연극영화과도 많이 계십니다.
맞아.
그쵸, 그쵸.
대학 학교가 전부가 아니에요.
솔직히 학교는 붙여주는데 가는 거라서
네.
그쵸, 그쵸.
내가 어디 가고 싶다 이래서 가는 게 아니고 여러 개 쓴 다음에 뭐 그중에서 붙여주는데 가는 거잖아.
음. 저도 원래 대학교 안 가려고 했어요. 합격, 합격만 하고 안 가야겠다.
저도 안 가려고 했죠.
왜냐면 합격,
그 배부른 소리입니다. 그 구독자분들이 보면 아시죠?
그럴 수 있어. 어.
아, 왜냐면 제가 그때
위험할 수 있죠.
위험해요.
약간 간이 배 밖으로 나와가지고, 네, 합격을 하고, 어, 이거 제가 위키드로 이제 스무 살에 데뷔를 할 뻔 해가지고, 아, 나 위키드 할 거니까 대학교 안 간다고.
근데 그만큼 뭔가 자신감이 있었던 거지, 그치? 음.
그렇게 큰 소리 떵떵 치다가 팔 차에서 떨어졌죠.
Oh my god.
팔 차 최종까지 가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Oh my god.
팔 차까지.
네. <laughs>
그러면은 데뷔가 어, 무슨 작품이신 거예요? 두 분은?
두 분?
데뷔요?
네.
네, 데뷔 뭘로 하신 거예요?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악가를 전공해서 <laughs> 뮤지컬 팬텀에서 성악가 역할로 <laughs> 데뷔했습니다.
오페라로 하신 거예요? 아, 팬텀.
멋지다.
저 혹시 유튜브 영상 있지 않나요?
아, 영상도 있어요.
있을 것 같아. 찾아보면 짤 나갈 수 있을 것
네.
있고.
같아.
보고 오실게요.
세느강변 따라.
야, 보고 왔는데요?
좋습니다.
아, 역시 성악가
야, 아,
예!
클래스가
저 별의 맹세!
아, 그때는 좋았거든요.
나라
어.
빠르
근데 지금은 저렇게 못합니다.
마리! 이거 할게.
빠르.
지금은 안 돼요.
역시
아, 지금도 충분하죠.
지금도 여전합니다.
지금 흉내 정도는 낼 수 있는데
드래곤 파사지오라고 들어보셨나요?
<laughs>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전걸 배우님께서는 드래곤 파사지오의 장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음. 네, 파스 지우고 난리 납니다.
여러분들 성구 전환에 대해 궁금하시면
네.
저는 흉내만 내고 진짜 찐은 전걸 배우가
<laughs>
어.
파사지오 자막으로 나갔죠?
그렇죠. 뭔지 이제 설명 나가야죠, 이제.
네, 나, 나갔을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성구 전환에 대해서도 한번 선생님 초빙해서 한번 해야겠네요.
그렇죠. 참.
예시로 파바로티 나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Like a trumpet.
<laughs> 맞아 맞아.
아, 맞아. Like a trumpet.
트럼펫처럼 내야 된다.
음, 잘 나가야 돼요.
아, no.
아, 아,
아오.
아!
Ah, I suspect a strangle, eh?
맞아 맞아 맞아. 그 영상 많이 봤지.
있어. In F sharp.
아,
F sharp.
아,
술피아토.
술피아토.
있었죠? 죄송합니다. 성악 얘기 자꾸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재미없었죠?
아, 재밌는데요. 아.
아니요, 이런 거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런 거 알려주세요. 지킬앤하이드 관전 포인트.
관전 포인트는 지킬입니다.
저희 일 인 이 역하는 배우들을 기억해주세요.
지킬앤하이드. 네.
And Savage and.
네. <laughs> 정말 멋지게 하고 나오신다고요.
어, 세비지 앰플 아주 짜릿하죠?
예.
<clears throat>
또 그거 말고는 그럼 관전이 포인트는 없나요?
관전 포인트요?
지킬앤하이드가 제일 그거인가요?
어...
그 열심히 하는 배우들이 돋보이는 <laughs> 파사드 원과 머더 머더가 있지 않을까.
<laughs> 그쵸, 그쵸.
<laughs> 머더 머더 살인 살인.
약, 나 약간 죽을 것 같아요. 하다가 아, 내가 이러다가 무- 무대에서 숨이 끊어져서 죽겠구나. 약간 숨이 모자르고.
아, 메이킹 보니까
사막이야. 이 목이 사막이야 그냥.
응. 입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진짜? 이제
쉽지 않아요?
근데
지킬앤하이드 전체 공연에서 제일 힘든 씬이 머더머더랑 파사드인가요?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
음.
그 두 개 중에 또 고르라고 하면 이제 머더 머더.
머더머더가 기니까.
응, 맞아요.
어, 그치.
약 십 분 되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길지.
십 분 동안 물을 한 모금도 못 마시니까.
네. 숨도 못 쉬고 옷 매무새도 못
어,
맞아.
만지고.
어. 원래 그런 씬이지 뭐. 머리 다 헝클어져가지고 막.
아, 네네네.
헉헉거리면.
신문지 날라갔어요, 저는.
<laughs> 어떻게 했어? 신문지 날라가서?
신문지 날라가서 명숙 언니가 주워주시고.
아, 진짜?
오케스트라 피트에 떨어져.
어,
어, 진짜?
누가?
내가.
오늘?
아니, 신문, 어제 신, 신문지가.
신문이 떨어질 뻔한 거야? 네가 떨어질 뻔한 거야? 아, 다행이다.
<laughs> 저는 넘어지지 않아요.
깜짝 놀랐네.
몰라.
<laughs>
뭐 약간 썰풀 거 뭐 없었어요?
그래서
사고 났다거나 뭐 아니면
사고?
아, 있나.
제 허리가 아작났죠.
진짜로?
네. <laughs> 아직까지 복대를 차고.
맞아, 그거 얘기 좀 해줘. 그거 아팠던 거.
음, 나는 백신 맞고 마비가 와가지고 왼쪽 허리가 마비가 돼서 경추 오 번과 요추 일 번 <laughs> 사이에 뼈 있잖아요? 척추뼈? 이렇게 생긴 거? 이 골수 껍질 막이 찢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연습을 오 일 동안 못 가고 걷지도 못하고 눕지도 못하고 이 주 동안 복대 차고 걸어 다녔습니다.
어어. My God. 지금은 어떤 상태인가요?
지금은 이제 디스크 환자와 똑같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복대 차고,
아,
아,
어, 운동하고 재활치료하고 절대 살찌지 말라고 하셨고요.
진짜?
네.
쉣이네.
쉣. 이거
평생 운동해 <laughs> 하면서 사는 거지 뭐.
네, 헬창 인생입니다.
내가 이걸 운전하면서 하려니 쉽지 않네.
그치?
어, 어.
한눈 팔게 되지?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의정부까지 가는 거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Oh my god.
네.
위정
의정부.
의정부! 내 의정부에 안 좋은 추억이 있어. 이거 말해도 돼?
어, 말해, 말해, 말해.
제가 열여덟 살 때였습니다. 연극을 하고 있었는데 대극장 연극이었어요. 근데 연습실이 혜화였거든요. 열여덟 살이에요.
응.
근데 한성대 살잖아요. 오, 걸어서 오 분 거리 집인데 삼십 대 어떤 오라버니께서 집을 데려다 준다고 해놓고 그 오 분 거리를 차를 태워서 의정부를 데려가서 저를 술이 먹인 적이 있습니다.
와,
저는 엉엉 엉엉 울면서 집에 보내달라고.
아닙니까?
Oh my god.
야, 뭐, 지금 뭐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 수 없고요.
다행이다. 죽었으면 좋겠다.
네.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아, 술을 먹였다고?
열여덟 살을?
술도 먹이고 무슨 그 의정부에 되게 유명한 뭐라 해야 되지? 바람피는 <laughs> 성지라고 해야 되나?
아, 바람피는 성지.
<coughs>
이런 데가 있어?
불륜의 성지.
어어어 되게 유명했는데
그 숲 깊숙한 곳 들어가면 이렇게 카페 있고 막 이런, 이런데?
무슨 어 약간 의정부 띵띵.
배우였어? 그 사람도?
네, 배우죠.
어,
아, 제가 나 그, 그, 어, 그 연극하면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정말 힘드셨겠어요.
정말 스토킹도 당했고요.
어머머머머.
무대 조감독한테 열여덟 살이었는데 스토킹 당하고 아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어머머머머. 그분도 지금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시는 거죠?
아예 죽었겠죠. 알 바 아닙니다. 네, 전 다이나믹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네, 요즘 시대였어 봐요.
야, 열여덟 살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난리가 났죠, 요즘 시대에. 이거 나갈 수 있겠죠?
그거 괜찮아요?
난 몰라. 난 상관없어.
어, 그러면 위키드 아, 아까 하셨다고 그랬는데 뒤에 그 세비지안
네, 안전. 네. 정글 배우. 아니야, Savage and Paul.
아, 저요?
세비지안 폴님께서 위키드 춤이 많잖아요.
네.
예.
그럼 춤도 잘 추시는
난리 나죠?
춤, 제가 춤 태가 안 나가지고 지금 그러는데,
진짜로? 너무 대박이다.
스윙이었는데 스윙이 뭐겠어요?
응.
다 잘하니까 스윙이잖아요.
그럼 그럼 빠지는 게 없는 게 스윙이지.
네, 그 한 명 것만 하는 것도 아니고 무려 세 명 거 다 롤 해가지고.
그치. 삼 인분 하는 거지.
기가 막히다.
응, 저랑 저 <laughs>
아, 지금 차만 아니면 보여드리는 건데 차, 차여가지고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댄싱 걸.
음, dancing girl, dancing girl, girl.
<laughs> 보, 보이 아니고 걸이에요.
What's your name?
I'm girl.
어?
어? I'm girl.
어?
어?
영어 이름이 걸이에요. 실제 있었던 썰입니다. 위키드 캡틴이 오셔서 이제 한국 배우들의 이름을 물어봤는데 What's your name? 근데 I'm girl. <laughs> 굉장히 당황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약간 걸 이렇게 안 해서 다행이다.
응.
그거 완전 <laughs> 그건데 그냥 걸 걸.
I'm girl. 응. 네, 걸이에요, 우리 선생님. 얼마나 잘하신다고요. 저랑 파트너 댄스도 했어요.
아 진짜로?
네.
널 들었어요?
아, 들진 않고, 왜냐면 저는 저도 싱어 롤이었기 때문에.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들면 큰일 나죠 뒤에.
어, 난리 나죠.
지붕 뚫어버리지.
네. 치마가 십 킬로그램가 넘었기 때문에, 의상이 난리 났기 때문에.
거꾸로 드는 순간 그냥 큰일 나지.
저 노래 못했어요. 웃겨가지고.
중단될 뻔했죠.
정말 즐겁, 즐겁게 한 두 번 정도 공연했고 또 아버지 역할로도 해가지고
아, 진짜로?
원래 아버지 하려면 머리 빡빡 밀어야 되는데 못 미셨어요.
응.
<laughs> 스윙이어서.
진짜 그것만은 안 돼서.
어.
네. 일단 공연을 하다 보니까 저희 동선이 굉장히 짧아졌고요. 최대한 약간 사람들을 덜 만나는 동선?
응, 응.
약간 그렇게 하고 있어서 많은 활동을 하지 못했고요.
응, 응. 그치. 그리고 이거 코도 자주 쓰셔야 되잖아요, 공연하면.
네. 근데 저는 이 차 맞아서 괜찮아요. 괜찮긴 한데 그래도 약간 여전히 맘대로 싸돌아다니지 못하고 있고 조금 조심하면서 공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laughs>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이런 거 낯가려 해서.
갑자기 굉장히 어색해지시네요.
네.
겁나 어색해지는데요?
원래 이런 거 원래 이거 깔아놓으면 못 하잖아요? 원래, 원래 두서없이 있을 때 이제 빨빨빨빨 나오지.
그지 그지.
막 개그맨 보고 웃겨보라고 하면 못 웃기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생방송 때나 만나겠어요. 규현 씨?
뭐 그 전에 볼 수 있다면 만남을 갖도록 하고 불가하다면 생방송 때 뵙는 걸로
하게 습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박규연의
브이로그입니다.
브이로그였습니다.
브이로그였습니다.
브이로그 맞아요? 그냥 인, 인터뷰였습니다.
인터뷰였습니다.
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빈정, 빈정거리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저희 뮤지컬 지킬앤하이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일까지 긴 시간 진행됩니다. 여러분들 꾸준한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꾸준히 자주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이거 맞아?
Hey girl.